하나 들고 다녀야 돼.
맞아.
너 아니면 너 그, 그 그거 사겠다며 그 이거 뭐야 이거 그
그건 아니야. 아, 액션 캠? 근데 그걸로 내가 7만 원을 태울 자신은 없어.
그 7만 원 그거 삼성 거 다 모아.
그럼 더욱더 재밌는 장, 장면들을 더 모을 수 있잖아. 더 해야지. 너 아직 구독자 100,
아니 후원자 없어?
주
1000명 넘었어.
아니.
2회는 올려야 해. 그래야지 구독자 수 많고 조회수.
기간 기가는 거 아니냐고 진짜.
지가 하는 거 아니라고.
야, 내가 분량 많이 챙겨주잖아.
편집은 내가 하잖아.
어, 근데 진짜 몰랐어.
꺼먹 빨먹.
대박이다.
뭐라고? 누이 좋고 뭐라고요?
내부 좋고.
야, 가로 게임을 세로서 서서 해.
새로서
세로서.
서여서 서여서 서여서.
세워서 해.
너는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하기. 이제 생각나는 대로 단어를 막 뱉지 말고.
나비족이어서 그래.
조사를 좀 고치라고. 뭐?
아까 7억 남았다 했잖아. 그럼 상식적으로 지금 끝났겠냐? 왜 그런 거야?
진짜 말하는 거 너무 상처다.
뭐라 했어?
시발년이라고. 존나 상처.
누가 그런 말 했어?
예.
아니 궁금해. 너가 아니야?
예.
민서야?
내가 근데 내가 말하고 내가 상처 받았겠냐?
아, 너가 상처받았다고?
어.
나, 나 겁나
너
얘 또 말 바꿔서 했지?
겁나.
뭐?
이걸 또 민서이 멍청이네.
너는.
약간 불쌍해 보이지?
맛있다 보여.